이재단 10명, 트롯맨 14명이 마지막 승부를 펼친 준결승 1차전 2라운드 개인전. 추가 합격도 패자부활전도 없는 냉혹한 서바이벌 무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점수 변동, 희비가 엇갈린 운명의 순간들, 그리고 모든 걸 뒤흔든 감동적인 무대까지. 지금부터 미스터트롯3 10회에서 펼쳐진 치열한 경쟁과 감동의 순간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시청률 15.2%, 순간 최고 시청률 16.1%라는 놀라운 기록이 말해주듯 이번 회차는 대한민국을 완전히 뒤흔든 감동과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단 10명만이 살아남아 결승으로 향할 수 있는 상황에서 참가자들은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준결승 1차전 2라운드 개인전, 이 무대 하나로 운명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1라운드에 2라운드 점수가 합산되면서 최종 순위가 결정되는 만큼 참가자들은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절박한 무대에 올랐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손빈아. 그가 또다시 경연을 지배했습니다. 현철의 수선화를 선곡한 그는 감성, 가창력, 무대 장악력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혼을 담아내는 울림이었습니다. 장윤정은 흠잡을 데가 없다. 이 참가자는 정말 무섭다. 도대체 어디까지 성장할 것인가라며 감탄했고 마스터 13명 중 9명이 100점을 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결과는 1286점, 준결승 1차전 전체를 통틀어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또다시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반전의 드라마 주인공 김용빈이 반격에 나섰습니다. 1라운드에서는 5위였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현철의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을 선곡해 자신의 모든 감성을 담아 무대를 펼쳤고 마스터들은 그의 담백하면서도 애절한 창법에 감탄했습니다. 박현진 작곡가는 이제 최고의 가수가 될 준비가 끝났다고 극찬했고 그의 무대에 마스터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김용빈은 1278점을 기록하며 손빈아를 단 8점 차이로 바짝 추격했고 국민대표단 점수에서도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결국 공동 2위까지 도약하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춘길 역시 자신만의 색깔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진성의 님 찾아가는 길을 선곡한 그는 깊고 묵직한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했고 영탁은 이건 가르칠 수 있는 노래가 아니다. 춘길이니까 가능한 무대였다라며 감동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나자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고 영탁은 무대가 끝난 후 90도 인사를 건넸습니다. 결국 1260점, 김용빈과 공동 2위로 결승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드라마 같은 반전이 펼쳐졌습니다. 박지후가 최하위에서 무려 6위까지 올라오는 대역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승근의 사랑은 다시 안으리를 선곡한 그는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 섬세한 무대를 펼쳤고 원곡자인 오승근조차도 이 노래를 나보다 더 깊이 이해한 것 같다라며 감탄했습니다.
마스터들은 박지후의 감성은 타고났다라며 찬사를 보냈고 결국 그는 1262점을 기록하며 상위권에 안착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무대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의 눈물을 훔치게 만든 참가자는 단연 유지우였습니다. 조항조의 돌릴 수 없는 세월을 부른 그는 엄마를 떠올리며 담담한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고 그 순간 객석은 말 그대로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세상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항조는 내가 이 노래를 다시 배워야겠다. 유지우는 그냥 타고난 감성을 가진 보석이다라며 극찬했습니다. 유지우는 1221점을 받으며 최종 8위로 준결승 2차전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러나 이날 가장 충격적인 결과는 천록담의 하락세였습니다. 2연속 진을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던 그였지만 현철의 보고 싶은 여인을 부르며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무대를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마스터들은 노래한테 졌다라며 냉정한 평가를 내렸고 천록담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팬들은 여전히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결국 1217점, 최종 10위로 합격하며 마지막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제 탑10이 확정되었습니다. 손빈아가 1286점으로 1위를 차지했고 김용빈과 춘길이 공동 2위, 최재명이 4위, 추혁진이 5위, 박지후가 6위, 남승민이 7위, 유지우가 8위, 남궁진이 9위, 천록담이 10위로 결승을 향한 마지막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강훈, 홍성호, 이지훈, 임찬은 아쉽게 탈락하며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걸어온 길은 결코 패배가 아닙니다. 그들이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과 열정이 담긴 노래였습니다. 강훈, 홍성호, 이지훈, 임찬 모두 뜨거운 도전을 펼쳤고 여러분의 도전은 아름다웠습니다. 비록 미스터트롯3 결승 무대에는 오르지 못했지만 그들의 음악 인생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이번 경연을 통해 그들은 더 단단해졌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들의 무대를 사랑해주셨던 팬 여러분, 앞으로도 변함없이 응원해주세요. 경연은 끝났을지 몰라도 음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계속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네 사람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결승을 향한 마지막 무대만이 남았습니다. 단 7명의 트롯맨만이 결승 무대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수 하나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순간입니다. 과연 탑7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미스터트롯3는 매주 목요일 밤 10시 TV조선에서 방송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승부입니다. 생방송으로 이 싸움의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대한민국 트롯맨을 사랑하는 TV쇼킹토킹에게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